자, 마이너스 2에서 2까지 정의된 그래프가 있어요. 첫 번째, 마이너스 1에 뭐다? 마이너스 1에 대한 우극한. 마이너스 1에서 오른쪽에 있다 이 말이죠. 바로 옆에 여기. 그 함수값은 점점 점점 쭉 따라가니까 뭐다? 함수값 0이잖아요. 자, 마이너스 1의 좌극한 요래 간다 이 말이겠지. 그럼 어디에 가까워졌어? 1이라고 하는 함수값에 가까워지더라. 됐어요? 자, 두 번째. <clears throat> 자, 1에 대한 우극한을 생각해 보세요. 자, 1이 여기 있어. 1이 여기 있어. 우극한 요렇게 따라가고 있다. 그럼 여기 바로 옆에 점은 어디 근처다? 함수값이 1 근처다. 뭐 이 말이겠고. 좌극한을 보세요. 좌극한은 요렇게 따라간다는 뜻인 거니까 요 바로 옆에 있는 점은 어떤 값 근처다? 2 근처다 이 말이니까 얘는 2가 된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자, 그 다음에 F0은 얼마죠? 여기 F0, 여기 점 찍힌 거 진짜 1입니다. 0의 좌극한, 0의 좌극한 왼쪽 거 이렇게 가겠다 이 말이 되겠지. 어디 근처다? 마이너스 1 근처다. 이런 식으로 찾아가시면 돼요. <clears throat> 이런 것들은 다 숙제입니다. <clears throat> 자, 두 번째. 자, 이제 구간으로 쪼개놓은 함수야. 어떤 인간 강사는 이런 걸 구간함수 이렇게 이름 붙였는데 괜찮아 보여서 나도 앞으로 쓸까 <laughs> 생각 중입니다. 자, 아무튼 자, limit x가 2에 한없이 가까워질 때 fx의 값이 존재한다. 자, 극한값이 존재한다는 뜻은 뭐죠? X는 a에서 극한값 존재 한다라는 뜻은 쌍방 limit x가 a 갈 때 좌극한이라는 녀석과 limit x가 a 우극한이라는 녀석이 똑같을 때 극한값은 존재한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자, 그래서 저 2에서의 극한값인 거니까 <clears throat> limit x가 2로 갈 때 우극한이라고 하면은 위에 거 밑에 거? 위에 거 2보다 큰 걸 따라가야죠. 그럼 이거는 limit x가 2로 갈 때의 우극한 x의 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라고 할 수 있다 이런 뜻이 된 거고, 다항함수네요. 그죠? 그럼 다항함수는 항상 극한값과 함수값이 다 일치하는 거니까 2를 그냥 대입만 해주면 됩니다. 뭐가 되죠?
0에 가까워진다 라고 말할 수 있겠지. 자, 그 다음 limit x가 2 좌극한 fx는 limit x가 2 좌극한 2보다 작아요. 그럼 밑에 거 2보다 작은 거. 그럼 fx라고 하는 것을 마이너스 x 플러스 k로 잡을 수 있다라는 뜻이고, 다항함수니까 그냥 대입하면 됩니다. 그쵸? 마이너스 2 플러스 k라고 쓸 수 있다라는 뜻인 거예요. 그럼 좌우가 같아야 되니까 얘 둘이가 어떻다? 똑같다. 얘가 0이 될 수밖에 없다. k는 2 이렇게 찾아가면 되겠네요. 자, 3번 치환을 이용한 <clears throat> 저 뭐 간단하게 생각해 볼게요. 치환 안 하고. 자, x가 어디로 가까워진다? 0 마이너스래. 근데 f에 뭘 넣고 있어요? x 빼기 1을 생각해라 라는 뜻인 거지. 그럼 x 빼기 1은 뭐가 되겠어? 마이너스 1 플러스 0 마이너스다. 이렇게 생각하면 되는 거거든. 그죠? 그러면 이 0 마이너스라는 것은 마이너스 0. 얼마 이런 뜻이에요. 굉장히 작은 거. 그럼 이 녀석은 마이너스 1에서 빼기 0. 얼마를 하겠다 이런 뜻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마이너스 1에 대한 좌극한을 생각하면 된다는 뜻인 거예요. 이해됐죠? 마이너스 1에 대한 좌극한 이렇게 따라간다. 얼마? 마이너스 2 이렇게. 두 번째, limit x가 0 플러스래. 0 플러스란 뜻은 다시 x가 0 플러스란 뜻은 그냥 양수로서 0. 얼마를 생각하자 이 말인 거야. 그럼 x 더하기 1이라는 것은 뭐겠어요? 1. 얼마에 가까워진다 이 말이겠지. 근데 이 뒷부분은 0에 가까워지는 거잖아요. 그럼 1보다 조금 크네? 그 우극한을 생각하면 된다는 뜻인 거야. 1에서의 우극한, 1보다 더 큰 영역에 대한 함수값이 어디에 가까워져? 4라는 값에 가까워질 거다. 그래서 2라는 값으로 해석할 수 있다. 이런 뜻인 거예요. 치환한다는 거는 그냥 이겁니다. x 빼기 1이라는 것을 t라고 쓰겠대. 근데 x가 어디에 가까워져? 0 마이너스. 그러면 t라는 것은 어떻게 될까? 0보다 작은 값에 대해서 1을 뺀 값으로 가까워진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이거를 자리 바꿔가지고 마이너스 1 플러스 0 마이너스, 결국은 마이너스 1에 대한 좌극한을 생각을 하겠다. 이런 식으로 바꿔서 생각한다라는 건데 결국은 요거하고 같은 내용이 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나는 선생님은 요렇게 쫓아가는 게 오히려 더 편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해요. 치환하는 것보다. <clears throat> 그래서 치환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이랑 관련이 있는 내용이기도 한데, 치환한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걸 생각하는 거냐면은 결국 합성함수를 생각하는 거와 같다는 거예요. 치환이라는 것은 결국 합성함수를 우리가 생각해 주는 거와 같은 내용입니다. 자, 싹 다 지우고 새로 해볼게요. 합성함수를 가지고 놀아보자. 자, x 빼기 1이라는 것을 t라고 치환을 했다. 그 말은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이렇게 t라고 치환했다. 그 말은 어디 있노? 여기 있네. X 빼기 1 그래프 그리는 거죠. 이렇게. 그럼 여기가 마이너스 1, 여기가 1일 거 아니야. 그죠? 근데 뭘 물어봤어? X가 0 좌극한이래. 아, x가 0이 여기 있잖아. 좌극한이래. 1보다 어떤 상태 밑에서 마이너스 1이라는 것보다 작은 거에서 마이너스 1로 가까워지잖아. 쭉 그어놓고 여기가 마이너스 1인데 나는 어디를 본 거야? 여기 바로 옆을 본 거야. 그럼 마이너스 1보다 좀 작잖아요. 그럼 결국 이 녀석이 어떻게 된단 말이야? 이게 t값인데 t라는 것은 이 직선에 대한 y값, 함수값인 거잖아요. 그럼 마이너스 1보다 조금 작다 이 말인 거야. 그러니까 얘가 어떻게 될 수밖에 없어? 마이너스 1보다 작은 값, 마이너스 1에 대한 좌극한이다 뜻이 됩니다. 그거를 다시 f에다가 적용을 하겠다. 이해돼요? 그래서 마이너스 1에서의 좌극한을 볼 거니까 마이너스 2에 가까워진다. 이렇게 가는 거예요. 결국 뭐야? 합성함수다라는 뜻인 거예요. 자, 두 번째 거 x 더하기 1. 자, 얘를 또 마찬가지 t라고 써보자 이 말이야. 아, 더 합성함수처럼 써볼게요. <clears throat> Gx라고 하는 것을 x 더하기 1이라고 하자. 그럼 이 두 번째 있는 이 식은 뭐라고 쓸 수 있어? limit x가 0 플러스일 때 f 안에 gx가 들어있는 내용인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합성함수는 뭐야? 이 녀석의 함수값을 새롭게 f에다가 적용하겠다. Gx의 y값이라는 것을 새로운 정의역으로 해가지고 f에다가 적용하겠다라는 뜻인 거예요. G의 변화를 생각해보자. 쭉 여기가 1, 여기가 마이너스 1. 아, 0 플러스네. 이거 필요 없네요. 쭉 이렇게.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자, 0 플러스, 오유 쉣, 돌아가기 못 찾겠다. 그냥 그리자. 0 플러스래. 그럼 0 플러스 요렇게 가는 게 0 플러스잖아. 요 녀석 먼저 보는 거예요. 자, 이 녀석이 어떻게 되고 있어? 함수값이 1에 가까워지고 있는데 1보다 큰 상태에서 점점 가까워지고 있다. 1이긴 한데 1보다 큰 상태로 가까워지고 있다. 이 변화를 누구한테 주자?
F에다가 적용을 하자 이런 의미가 된 거죠. 그래서 1에 대한 뭐 우극한을 생각해서 4라고 생각할 수 있다는 뜻인 거예요. 그래서 치환하는 거는 항상 합성함수랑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합성함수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뭐 중에 하나냐? 아니지. 치환할 때 우리가 제일 중요한 건 뭐라고 생각해? 범위를 항상 따져라 그러거든요. 그럼 합성함수를 한다라는 자체는 뭐냐면은 x라는 것을 f를 통해서 y로 보낸 다음에 g를 통해서 z로 갈 때 요렇게 보냈을 때 이 녀석에 대한 값이 g라는 함수에 대해서는 새로운 정의역이 된다는 거야. 맞나요? 정의역을 알아야 뭘 할 수 있으니까 함수를 우리는 생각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치환했을 때의 범위를 생각하자. 그 말은 두 번째로 생성이 되는 이 정의역을 파악하세요 라는 뜻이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치환할 때 범위를 생각하는 것이고 합성함수 할 때에도 범위를 하나하나 다 따져줄 줄 알아야 된다는 거예요. 자, 두 번째 그림을 보면은 이것도 결국 합성함수인 거예요. <clears throat> 자, x 더하기 1분의 x 빼기 1이 있어. 그래프 생각하는 게 제일 편합니다. 유리함수잖아요. 그래서 x 더하기 1 빼기 2. 그러면 1 빼기 x 더하기 1분의 2. 이거 플러스 마이너스야 가장 정확한 표현이겠죠. 그래서 그래프 그리면 x축이 아니고 y는 1이라는 직선과 x는 마이너스 1이라고 하는 점근선을 가지고 그래프가 요 마이너스니까 요렇게 요렇게 그림이 그려질 것이다. X는 어떻게 되고 있다? 무한대로 가고 있다. 그럼 점점 점점 어디에 가까워져요? 1이라는 값에 가까워지는데 1보다는 작은 상태잖아요. 그래서 1 마이너스 1에서의 좌극한이 된다는 거야. 누가? 얘가. 그거를 F에 적용하겠다. 1에서의 좌극한 요렇게 따라가는 거지. 얼마? 1이 된다. 되겠지요? 자, 두 번째 것도 마찬가지로 x제곱 플러스 2분의 2x제곱 플러스 1이라는 것이 있대. 똑같이 하시면 돼요. 내가 저 그래프는 뭔지 모르거든. 2 묶어주고 밑에 똑같이 2 해놓고 플러스 4니까 빼기 3 해주면 식이 일치하겠지요. 그럼 얘는 2 빼기 x제곱 더하기 2분의 3이라고 쓸 수가 있습니다. 그죠? 그럼 x가 무한대로 간대. 그러면 얘가 어떻게 될까? 얘가 무한대로 간대. 분모만 더럽게 커지는 거잖아요. 분자는 고정이잖아요. 뭐가 되겠어?
점점 작아지는 2에 가까워진다.
작아지니까 얘가 아니 얘만
얘는 0에 가까워진다.
0으로 가까워진단 말이야. 이때 민감하게 양수로서 0에 가까워집니까? 음수로서 0에 가까워집니까?
음수.
양수로서 0에 가까워지죠.
네.
얘만.
아, 네.
그래서 빼자. 그래서 2에서 빼자. 0 양수로서 0에 가까워지는 걸 빼자. 그럼 2에서 진짜 어떤 굉장히 작은 숫자를 뺀다는 의미가 되죠. 그래서 2에 대한 좌극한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좌극한 2. 결과는 3이 되겠지요. 결국 그래프적으로 장난을 치면은 굉장히 좋습니다. 알겠지요?
네.
자, 가우스. 어떤 임의의 실수 x에 대한 가우스 값 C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어떻게 표현할 것이냐라는 건데, <clears throat> 일단 x라고 하는 것을 어떤 정수 플러스 어떤 실수로서 반드시 표현할 수 있습니다. 모든 실수라고 하는 것을. 그죠? 그때 n이라고 하는 것은 뭐라고? 정수라고 표현해 주시고, 이 알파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소수 부분, 정수 부분, 소수 부분이라고 표현을 구분해서 쓸 수 있다라는 거예요. 로그 할 때 많이 나왔죠? 이런 거. 그럼 소수 부분이다라고 하니까 알파라고 하는 것은 일단 실수라고 생각할 수 있고, 그 알파는 0보다는 크거나 같은데 1보다 작은 숫자만 우리는 일반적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렇다면 여기에서 가우스 x라고 하는 녀석의 뜻을 생각해 보면은 요게 정의거든요. <clears throat> X보다 크지 않은 최대의 정수다. 0. 얼마는 버리자 이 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가우스 x 값은 n. 그래서 가우스 값을 너무 특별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가우스 값이란 그 숫자의 정수 부분이구나 라고 생각하는 게 가장 편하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x의 정수 부분이다. 그럼 x에서 정수 부분인 가우스 x를 뺀 거는 당연히 알파밖에 안 남겠지. 그래서 이거 녀석이 뭐다? x의 소수 부분이다. 이런 식으로 생각해 주는 게 좋습니다. 오케이? <clears throat> 자, 그러면 가우스 x 1로 간대. 극한값을 구하여라. 가우스 x 그래프를 볼까요? x축, y축. 요거로 써먹는 게 좋겠지? 색깔은 회색 할까요?
1, 마이너스 1, 1, 2, 3, 5. 괜찮은데? 아, 좀 개떡같이 그리긴 했네. 마지막 게 좀 <laughs> 별론데. 이 정도 간격. 이 아닌데. <laughs> 이렇게. 이 정도. 이렇게 대충 잡을게. 자, 요래 가지고 <clears throat> 자, 정수라는 것은 뭐지? 가우스 x, 가우스 정수는 자기 자신보다 크지 않은 작거나 같은 것 중에 가장 큰 정수. 이거는 변해요, 안 변해요? 정수는 가우스 치면 그대로 값이 나옵니다. 다시 말해 소수 부분이 0이기 때문에 뭐 뺄 게 하나도 없다, 이런 뜻으로 생각하면 되겠죠. 그래서 마이너스 2 찍었을 때 그대로 1, 마이너스 1도 그대로, 0 그대로, 1 그대로, 2도 2, 3도 3 이렇게 점을 찍어가는 거지. 그럼 0. 얼마를 더한다라고 하는 것은 가우스를 친다는 것은 정수 부분만 가져가기 때문에 0. 얼마를 더하는 것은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그래서 일정하게 쭉 가다가 정수가 되는 순간 한 칸 톡 올라간다는 뜻이 되겠죠. 쭉 가다가 톡 올라가고 가다가 올라가고 가다가 올라가고 가다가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계단 형식 형태로 나온다는 뜻이 됩니다. 자, 그럼 1 근처를 보재. 가우스라고 하는 것이 있을 때 <clears throat> 신경 쓸 건 이거죠. 그러면 정수 limit x가 n에 가까워질 때 양수라면 우극한이라면 이렇게 다가가자 이 말이야. 이렇게 이렇게 다가가면 뭐 특별하게 변할 게 없죠. 자기 자신 그대로 나옵니다. n이라는 값이. 근데 요 옆에 써야 되겠네. 호호. <laughs> limit x가 n 좌극한하면 뭐가 될까? 이것도 안 나왔네. 이건 뭘까? 어디로 가요? 여기를 기준으로 이렇게 다가가는 거잖아. 그럼 요 밑에 떨어져 있네. 1로 가는 거 쳐도 0이네. 요래 가면 밑에 있네. 맞죠? 이게 n 빼기 1이 된다는 뜻이 되는 거예요. 되겠냐? 숫자로 간단히 예를 들면은 2 플러스 0.000000 가우스 치면 그냥 2다. 근데 2 빼기 0.00000 뭐 이렇게 하면은 이건 결국은 1.99999 이런 거다라는 뜻인 거죠. 그래서 가우스 치면 1일 거다. 그래서 좌극한은 1이 빠져야 된다는 뜻이고 우극한은 그냥 그대로 적용하면 된다는 뜻인 거예요. 그래서 얘가 우극한일 때는 2라는 값이 된다는 뜻이 될 것이고 좌극한일 때의 가우스 값이 0에 가까워질 거기 때문에 0이기 때문에 1이 나오니까 극한값은 존재하지 않는다. 왜? 좌우가 다르니까. 됐나요? 자, 그 다음 거를 보시면은 x가 1에 가까워진대. 그럼 이것도 가우스 x를 생각해 볼게요. X는 1에 가까워질 때 좌극한이 얼마야?
어,
1보다 커 작어? 1보다 좀 작어. 그럼 0.999 이런 거 아니야? 가우스 치면 0이겠지. 우극한은 1보다 조금 커.
1이요.
1이죠. 다르네. 그러면 x 더하기 1 절대값 분의 가우스 x 빼기 1이란 이 녀석은 x가 1로 간대. 그럼 분모는 2에 가까워질 거라고. 그럼 2분의 0 빼기 1 형태가 돼서 마이너스 2분의 1이라는 좌극한 값이 나오게 될 것이고, 우극한은요 1로 가니까 2분의 0에 가까워질 거다 이런 뜻이에요. 그리고 또 좌우 극한이 다르니까 이 녀석은 극한값이 존재하지 않더라. 합성함수 극한, 아까 내가 계속 이야기했던 그게 이제 본격적으로 나오는 거예요. 그죠? 잘 봐야 되겠지? 자, 합성함수라는 것은 결국 x에서 어떤 g 먼저 통할게요. gx를 거친 다음에 f를 통한다면 순서가 뭐고? F 먼저 했네. 그럼 거꾸로 똑같이 적어줄게. F를 통한 다음에 g를 통해서 g 안에 fx가 들어간다는 뜻인 거야. 그래서 1차적으로 누가 변하는 거지? 이 x라는 것이 1차적으로 생각하는 거죠. 그 변화에 따른 이 녀석의 변화가 있을 거라는 거야. 그 녀석을 다시 g에 적용하는 것이 바로 합성함수다. 3개든 4개든 5개든 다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되겠어요? 응. 그럼 특정한 값이 있을 때 <clears throat> 첫 번째 x는 요거 자체가 x축이고 y축이 있어요. 함수값이겠지. 그죠? 그러면 여기에 a가 있다 쳐가지고 그래프가 이렇게 돼 있대. 그러면 어떻게 돼? 자, a의 좌극한을 생각해보자.
A의 좌극한을 생각해보자. 함수값 이렇게 밑에서 올라가고 있잖아. X축 별론데 Y는 K라고 적을게요. 자, X가 A에 가까워지면 K라는 건 알고 있지만 디테일하게 좌극한이면 밑에서 올라가. 함수값은 작은 거에서 점점 점점 K로 커지고 있는 상태다. 그러면 바로 왼쪽에 있는 점은 K보다는 작을 거다. 그래서 K의 좌극한을 적용해야 된다. 그것을 다시 어디에? G에 적용하면 끝난다는 뜻인 거예요. 우극한을 생각한다는 것은 결국 K보다 큰 상태에서 K에 가까워지는 거니까 우극한은 K 플러스 이 녀석을 G에 적용하자 이런 의미가 되겠지. 자, 그래프가 이렇게 있대요. 근데 여기에 있어. 자, 여기가 이제 A래. X가 A에 한없이 가까워진다라는 뜻은 이렇게 간다는 뜻이겠죠. 여기도 Y는 K라고 적을게요. 그러면 좌극한을 생각을 할 때 X는 A에 가까워진다면 F라고 하는 것은 어떻게 돼? K에 가까워지고 있겠지, 함수값이. 근데 좌극한이지만 큰 거에서 작아지고 있는 상태이니까 K 플러스 우극한을 최종적으로 찾아내라 라는 뜻이죠. 어디서? K에서. 그 다음에 좌극한을 생각을 한다면은 K보다 작은 상태에서 K라는 값으로 가는 거니까 우극한을 생각하재. X는 A에서 우극한. 그러면 F라고 하는 것은 K에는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근데 밑에서 올라가고 있잖아요. K보다 작은 상태에서 가니까 이렇게 붙여주면 된다는 뜻이 되겠죠. 됐나요? 요거를 다시 이제 새로운 함수 G에다가 적용하자. 그런 내용들을 이렇게 쭉 적어놨습니다. Fx가 요거인지 판단해야 돼. Fx가 이거인지 판단을 첫 번째로 하자라는 뜻이고, 그러면 fx가 이런 식으로 또는 이런 식으로 간다라는 뜻인 거니까 그거를 새로운 함수 g에다가 적용하자. K 좌극한이건 K의 우극한이건. 되겠죠? 그래프를 보고 하나하나 판단해 주시면 돼요. <clears throat> 내가 볼 때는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요거다라고 생각합니다. 보기 1번. 자, F 0으로 간대. 그럼 좌극한 X가 0으로 갈 때 좌극한과 X가 0으로 갈 때 우극한을 생각을 해보자. 좌극한은 뭐죠? 이렇게 갈 거 아니야. 1이죠. 근데 F는 1이기는 한데 1보다 작은 상태에서 가까워지고 있다. 그래서 1 좌극한. 그거를 누구한테? G한테 보내겠대. G가 여기 있잖아요. 1에 대한 뭐? 1에 대한 좌극한. 이렇게 가야 된다는 뜻인 거예요. 따라서 뭐다? 좌극한 최종적으로는 1이다. 그 다음에 0에 대한 우극한을 보재. 이렇게 가고 있어요.
마이너스 1로 간다. 그런데 마이너스 1보다는 더 큰 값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지. 그래서 플러스. 어디에다? 마이너스 1에 뭘 찾아라? 우극한을 찾아라 이 말인 거예요. 요렇게 온다. 따라서 뭐다? 1이다. 똑같네? 그러면 2는 1로 수렴한다. 됐죠? 좀 예시가 좀 아쉽긴 한데 아무튼 이제 G부터 하겠대. 자, GX가 0으로 갈 때 우극한을 볼게요. 이렇게 가고 있는 거지. 그럼 G라는 것은 0에 가까워지고 있다. 근데 0보다 커 작아? 커요. 맞니? 왜? 여기니까. 그 다음 X가 0에 대한 좌극한을 보고 싶어. 이렇게 가고 있지. 맞나요? 이거 또 0이네. 그 0보다 큰 거에서 밑으로 내려가고 있으니까 0보다 커요. 어이구, 둘 다 0에 대한 우극한이네. 그거를 누구한테? F에다가 0에 대한 우극한이라는 것을 적용하자. 이런 의미가 된다는 거죠. 0에 대한 우극한은 뭐? 0이잖아. 그쵸? 따라서 둘 다 마이너스 1로 갈 수밖에 없다. 좌극한, 우극한이라는 게 다르지만은 합성함수에서는 같은 한쪽 방향만 볼 수도 있다라는 내용이 되겠지요. 그래서 마이너스 1이라는 내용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 자, x가 1로 가요. 극한값 조사는 항상 좌우극한을 따져야 되니까 뭐 플러스 1 때와 x가 1로 갈 때 좌극한, 마이너스 1 때 f 먼저 조사. 1로 1 플러스 이렇게 다가가고 있다. 0에 가까워진다. 위에서 내려오고 있죠. 플러스. 자, 1에 대한 좌극한 이렇게 간다. 0이다. 위에서 내려가고 있죠. 그래서 플러스. 자, 그거를 G에다가 적용할 건데 0 플러스만 생각해 주면 된다라는 뜻인 거야. 맞나요? 둘 다 0 플러스는 요거네. 뭐다? 둘 다 0이다. 그래서 얘는 0으로 수렴할 것이다. 그 다음에 G 1에 간대요. 1에. X가 1에 대한 우극한, X가 1에 대한 좌극한. 우극한 요렇게, 좌극한 이렇게. 맞나요? 그러면 F에서는 1에 대한 우극한을 한다는 것은 1로 가는데 마찬가지로 1에 대한 우극한이겠네. 좌극한이라는 것은 밑에서 올라가는 거니까 1에 대한 좌극한이라 볼 수 있겠죠. 그러면 이 녀석은 G에다가 1에 대한 아니지. 거꾸로 적었네. 센장. G고 F에다가 1에 대한 우극한을 적용합시다. 얼마? 0이 될 것이고, 이 녀석은 F에다가 1에 대한 좌극한을 적용합시다. 얼마? 똑같이 0이죠. 그래서 얘는 0으로 수렴합니다. 이렇게 꼼꼼하게 해주시면 쉽습니다. 좀 어려운 게 안 나오네.